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께서 고기 잡는 어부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 외양선교 시작한 것이 지금 온 세계에 퍼져서 저희들에게까지 왔습니다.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 되라고 하신 말씀대로 50년간 기적적인 우리들에게 넘치는 은혜로 이 사명하게 해주셨는데, 한국의 사마리아, 한국의 갈릴리, 북한 땅 복음화와 중국이라든지 러시아 모두에게 온 세계에 이 복음 전파 승리로 전진해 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